덕결.
미국이 군대를 위해 도시를 독립시켜 만든 운하, 오늘은 파나마 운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과 스페인 전쟁에서 승리해 필리핀과 괌을 식민지로 얻게 된 미국은 한 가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식민지의 치안을 관리하기 위해 미 해군은 신속한 전개가 필요해졌는데 태평양과 대서양을 끼고 있는 미국으로서 약 이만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바다를 왕복하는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미국은 태평양과 대서양이 가장 가깝게 맞닿는 지역인 파나마 지역에 운하를 건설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사실 이 파나마 지역은 과거 프랑스가 총대를 메고 수에즈 운하처럼 만들려고 공사를 실행시켰지만 워낙 난공사에 말라리아 질병으로 사망하는 인부들이 무려 이만 이천 명이나 속출하면서 막대한 피해만 보고 물러난 지역입니다. 또한 미국이 파나마의 운하를 공사하기 위해서 콜롬비아 정부의 허락이 필요했는데 콜롬비아 측에서 강력한 조건을 걸면서 파나마 운하 건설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이에 미국은 콜롬비아의 한 주였던 파나마를 부추겨 독립시키고 나라로 인정시키면서 파나마 운하 건설권을 얻어오게 됩니다. 미국은 파나마 운하를 공사하는 동안 말라리아 매개체가 모기인 것을 알아내었고 모기를 적극적으로 구제한 결과 천구백십사 년 파나마 운하를 성공적으로 개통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미국은 파나마 운하의 운영권으로 큰 부를 벌었지만 천구백구십구 년 파나마 운하 반환 협정이 맺어지면서 팔십오 년 만에 파나마의 운영권을 반환하게 됩니다. 이상 파나마 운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보고 개.